일밖에 모르는 젊은이들은 주경야독의 노력과 눈물로 학위를 받아 연구소를 세웠고 그 연구소는 지역에서 최고로 우수한 기술연구소로 지정이 되었다. 우수한 신기술 인증인 엔이티와 최초로 개발된 기술을 적용한 제품 인증인 엔이피를 획득하였고 한국산업기술경진대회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하였다. 돈을 버는 제품을 만들기보다는 인류와 세계에 기여할 기술로 작품을 만들어 온 지 이십오 년. 세계 최초로 비구면 유리렌즈 성형기와 쓰리디 커버드 글라스 성형기를 개발하여 전 세계 시장에 판매하며 세계 표준을 선도하고 있다. 고교 졸업생을 석사로 키워내고 기술이 아니면 죽는다는 정신무장으로 사람을 키워내며 미래를 준비하였다.
학업 학습 지원, 능동적인 창조와 혁신회의, 신제품의 칠십 퍼센트를 일 인 전담체제로 운영하여 다양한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하였고, 연구팀 간의 경쟁을 통해 공동 목표를 추구하며 즉각적인 실행을 위한 결제 단계를 축소하는 등 파격적인 경영혁신을 이룩하였다. 서울대학교, 창원대학교, 한국폴리텍대학교, 마이스터 고등학교에 매년 디티케이 우아삼 장학금을 지급하여 미래 인재 육성을 하고 있으며 지역사회단체에 기부를 하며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대호테크. 돈을 남기기보다는 미래사회의 디딤돌이 되고자 하는 기업. 정년이 없고 모두가 주인이 되는 기업 대호테크. 어제는 구시대고 오늘 만든 작품만이 존재하는 대호테크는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리는데 주저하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이 있어 우리가 있고 우리가 있어 세상이 존재하기 때문에 멈추면 죽고 움직이면 살아가는 정신이 강한 기업. 대호테크 파이팅!